만약에 수소라고 한다고 하면 수소 원자 한 개가 있어. 그러면 그 수소에는 양성자도 하나일 거고 전자도 하나일 거고 그 전자 한 개가 존재할 수 있는 궤도는 이론적으로 무한개다. 그렇지만 에너지가 작은 첫 번째 궤도, 바닥 상태에 존재할 확률이 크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전자가 가질 수 있는 에너지 값이 이렇게 연속적이지 않고 불연속적 양자화되어 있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이번에는 원자가 두 개가 가까이 접근한다고 생각해 볼게요. 그리고 이제 수소는 수소 고체가 존재할 수 없으니까 예를 들어서 탄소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 사실 수소도 그냥 생각해도 마찬가지야. 수소가 고체로 존재하지 않지만 만약에 수소 고체도 존재한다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해도 똑같은 말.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수소의 경우 첫 번째 궤도에서 수소가 가질 수 있는, 아니 수소의 전자가 가질 수 있는 에너지 준위가 마이너스 십삼 이브이, 두 번째 궤도에서는 대략 마이너스 삼, 세 번째 궤도에서는 대략 마이너스 일이거든요. 이게 수소 원자 한 개가 따로 따로 독립적으로 있을 때는 수소 원자 A, 수소 원자 B 똑같은 에너지 준위를 가져요. 근데 이 수소 원자 두 개가 접근하는 거야. 접근을 하면 어떻게 되느냐? 파울리라고 하는 수학자 혹은 물리학자 파울리 선생님의 배타 원리가 있어요. 두 전자가 같은 양자 상태를 가질 수 없다. 이것이 파울리 선생님의 배타 원리인데 좀 어렵죠. 양자 상태라고 하는 것이. 이 양자 상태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얘기하려면 또 우리의 물리학 원 범위를 벗어나기 때문에 쉽게 이렇게 얘기할게요. 전자가 똑같은 에너지 값을 가질 수 없다. 두 개의 전자가 똑같은 에너지 준위를 가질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바꿔볼게. 자, 그러면 두 개의 수소 원자가 접근을 했잖아. 그럼 각각 수소 원자 A, B가 독립적으로 존재할 때는 첫 번째 궤도에 있는 전자가 마이너스 십삼이라고 하는 에너지 준위를 가졌다면 수소 원자 A, B 두 원자가 접근을 하지. 그러면 첫 번째 궤도에 있는 이 전자가 A, B에 있는 첫 번째 궤도 이 두 개의 전자가 똑같이 마이너스 십삼이라고 하는 에너지 준위를 못 갖는다는 얘기예요. 이게 배타 원리야. 그럼 어떻게 하느냐? 평균값은 마이너스 십삼이 돼 A, B 두 수소 원자 중 하나의 전자는 마이너스 십삼 점 일이라고 하는 에너지를 갖는다면 다른 전자는 마이너스 십이 점 구라고 하는 에너지를 가져야만 된다는 거지. 그래야만 두 개의 전자가 같은 에너지 준위를 갖지 않을 수가 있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 마이너스 십삼이라고 하는 에너지 준위를 기준으로 해서 에너지 값이 분리되는 거예요. 두 개로. 그럼 두 번째 궤도의 전자가 존재할 수 있는 에너지 준위가 마이너스 삼이었는데 이것도 수소 원자 A, B가 서로 가깝게 접근을 하면 하나는 마이너스 삼 점 일, 하나는 마이너스 이 점 구. 세 번째, 네 번째도 마찬가지야. 근데 이번에는 수소 원자 세 개가 접근을 했어요. 선생님, 수소는 기체잖아요. 세 개가 어떻게 모여요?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일단 수소가 고체도 존재한다고 생각을 해봐. 자, 세 개가 접근을 하면 어떻게 돼? 첫 번째 궤도에 존재할 수 있는 이 전자들이 똑같이 마이너스 십삼이라고 하는 에너지를 세 개의 전자가 다 못 가져. 그러면 어떻게 돼? 첫 번째 궤도의 전자가 가질 수 있는 에너지 준위가 세 개로 분리가 돼. 마이너스 십삼을 기준으로 마이너스 십삼 점 일, 마이너스 십이 점 구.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두 번째 에너지 준위도 세 개로, 세 번째 에너지 준위도 세 개로 분리가 돼요. 근데 고체라고 하는 것은 수조 개의 원자가 모인 게 고체거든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 수소 고체라고 한다면 첫 번째 궤도에 존재하는 전자의 에너지 준위가 마이너스 십삼을 기준으로 해서 수조 개가 아주 미세하게 에너지 준위가 분리되는 거야. 그래서 수조 개의 에너지 준위가 촘촘촘촘촘촘촘촘하게 존재하다 보니 마치 이것이 무슨 구조로 나타난다? 띠 구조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두 번째 에너지 준위도 수조 개의 원자가 모여 있다고 하면 마이너스 삼을 기준으로 해서 수조 개의 아주 작은 에너지 준위들이 존재한다는 거지. 그래서 고체의 경우에는 원자가 수조 개로 이루어져 있고 그 배타 원리를 따르기 때문에 어떠한 에너지 구조를 갖느냐? 바로 띠 구조를 갖게 됩니다. 이게 고체의 커다란 특징이에요. 우리 수소의 선 스펙트럼 혹은 뭐 수소의 원자 모형에서 전자가 가질 수 있는 에너지 준위가 딱딱 정해져 있죠. 마이너스 오라고 하는 에너지 준위 못 갖잖아. 고체도 마찬가지예요. 고체도 이 에너지 띠 내에 있는 에너지 준위는 가질 수가 있지만 띠와 띠 사이의 에너지 준위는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고체의 전자들이 가질 수 있는 에너지의 띠, 허용된 띠라고 이야기를 하고 허용된 띠와 허용된 띠 사이를 띠 간격이라고 하는데 이 띠 간격은 절대로 전자가 가질 수 없는 에너지 준위값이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에너지 띠 구조를 가지고 우리가 고체 중에서도 전류를 잘 흐르게 하는 도체, 아주 전류를 못 흐르게 하는 절연체, 그 사이 어중간한 반도체를 구별할 수 있는데요. 에너지 띠 구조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들어가 보면 방금 이야기한 것처럼 고체는 에너지 띠 구조를 하고 있고 고체를 이루고 있는 전자가 가질 수 있는 에너지 준위의 띠를 허용된 띠, 그리고 허용된 띠 사이를 띠 간격, 띠 간격은 전자가 존재할 수 없습니다. 자, 그럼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탄소, 탄소는 원자 번호가 육 번이죠. 탄소의 원자 핵에 양성자가 여섯 개 있다는 거야. 자, 그러면 전자도 여섯 개가 존재하겠지. 그러면 탄소의 전자 배치를 한번 해볼게요. 자, 원자 핵에 양성자가 여섯 개가 있고 첫 번째 궤도에 전자가 두 개까지 들어갈 수 있다며. 자, 그러면 두 번째 궤도에는 여덟 개까지 전자가 들어갈 수 있는데 탄소는 총 전자 개수가 여섯 개밖에 없으니까 두 번째 궤도에 전자가 네 개 들어가게 되겠지. 자, 그러면 이 탄소에 전자가 존재할 수 있는 궤도가 이거 두 개로 끝이야? 아니야. 이론적으로는 더 있어요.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수소 원자 모형. 근데 뭐라고 그랬어? 자연은 안정한 쪽으로 치우치려는 경향성이 있기 때문에 가장 에너지가 작은 첫 번째 궤도부터 전자가 존재할 확률이 매우 매우 크다고. 그래서 첫 번째 궤도부터 전자를 채우는 거죠. 그러면 탄소의 경우 이 두 번째 궤도에 있는 이 전자를 가장 바깥쪽 궤도에 있다고 해서 최외곽 전자라고도 부르고, 이러한 전자들이 화학결합에 참여하는 전자야. 그러한 전자들을 원자가 전자라고 부르죠. 자, 따라서 이 탄소가 이제 수조 개가 모인 탄소 고체가 있다고 생각해보자. 다이아몬드나 흑연 같은 것이 이제 탄소로 이루어진 고체 덩어리죠. 그러면 첫 번째 궤도에는 이미 전자가 두 개씩 다 들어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첫 번째 에너지띠 구조에 전자가 다 채워져 있는 거야. 이렇게 전자를 마이너스로 표현했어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에너지 띠에는, 그치, 두 번째에 무슨 전자가 있어? 원자가 전자가 있어. 그래서 원자가 전자로 이루어진 원자가 띠가 있습니다. 자, 이름이 왜 원자가 띠인지 알겠지? 원자가 전자가 존재하는 에너지 띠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러면 세 번째 궤도에는 아직 전자가 없습니다. 세 번째 에너지 띠에는 아직 전자가 없어. 네 번째에도 아직 전자는 없어. 전자는 없지만 존재할 수 있는 에너지 띠는 이론적으로 역시 무한개예요. 자, 그런데 이 원자가 띠에는 전자가 외부로부터 에너지를 흡수해. 그것도 이 띠 간격 이상의 에너지를 흡수해. 그럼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보어의 수소 원자 모형. 두 궤도의 에너지 준위에 해당하는 에너지를 전자가 흡수했어. 그럼 이 전자는 바깥쪽 궤도로 전이할 수 있었지? 고체도 마찬가지예요. 원자가 띠에 있는 전자가 띠 간격 이상의 에너지를 흡수했어. 그럼 어떻게 될까? 원자가 띠에 있는 이 전자가 바로 위에 있는 전도띠로 전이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름이 왜 원자가띠 위에 있는 띠 이름이 전도띠냐? 전도라고 하는 것이 전류가 흐르는 정도를 나타내는 게 전도야. 전류가 흐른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전도띠에 전자가 존재하면 이 전자가 바로 전류를 흐르게 하는 역할을 하게 돼. 전류가 흐르는 원인. 도체 같은 경우, 구리 같은 경우 전류가 흐르는 것이 그 도체, 구리 안에 있는 자유전자의 이동이라고 여러분들 들어보았어요? 전자라고 하면 원자핵의 전기력으로 구속되어 있잖아. 그렇지만 원자핵의 구속을 받지 않는 전자들이 있어요. 특히 도체에서 많아. 이러한 전자를 자유전자라고 하고 그 자유전자를 에너지 준위 측면에서 봤을 때 바로 전도띠에 있는 이 전자들이 원자핵의 구속을 받지 않는 자유전자가 돼서 전류를 흐르게 하는 역할을 할 수 있어요. 그럼 전도띠에 있는 이 자유전자는 사실 어디에 있던 전자야? 원자가띠에 있던 전자야. 이 원자가띠에 있는 전자가 띠 간격 이상의 에너지를 흡수해서 그 바깥쪽에 에너지 띠로 전이한 거죠. 그러면 원자가띠에서 요 전자가 전도띠로 전이했잖아. 그럼 이 전자가 있던 자리가 비어 있겠네. 근데 이 원자가띠는 사방이 다 원자가 전자로 이루어져 있지. 근데 얘만 빈 구멍이야. 상대적으로 플러스 전하를 띠게 돼요. 플러스 전하를 띠고 있는 빈 구멍이라고 해서 우리는 이것을 양공이라고 부릅니다. 정리할게요. 우리가 고체에서 전류가 잘 흐르거나 전류가 잘 흐르지 않는 것을 판단하는 것이 바로 원자가띠와 전도띠의 띠 간격이야. 전도띠에 있는 전자가 띠 간격 이상의 에너지를 흡수하면, 아 전도띠 전자가 아니죠. 미안 미안. 원자가띠에 있는 이 전자가 띠 간격 이상의 에너지를 흡수하면 전도띠로 전이한다. 이때 전도띠에 전자가 존재하면 그게 바로 전류가 흐를 수 있는 상태가 된 거야. 전도띠에 있는 전자를 자유전자라고 해요. 그럼 원자가띠에서 전도띠로 전자가 전이하면서 원자가띠에는 빈 구멍이 생길 텐데 이것을 무엇이라고 부른다? 양공이라고 부릅니다.